그래서 저절로 되는 일, 법문 한 말씀 더 내려가겠습니다. 어떤 부잣집 영감님이 만석군인데 장정을 200명도 더 데리고 살아요. 일이 많으니까 농사지어야 돼. 이와 같이 그 중에는 30년을 같이 산 사람, 20년을 같이 산 사람, 10년 같이 산 사람 여럿이 있는데 영감이 하루는 그럽니다. 내가 이제 늙고 병들고 사람은 천년 말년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 갈지 모른다. 가기 전에 그대들에게 좋은 일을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서 그대들은 내일 모레 모두 자유다. 어디에 가서라도 잘 살아라. 자유스럽게. 노비들이니까. 그래서 하루 저녁 지난 하루 저녁 더 남았잖아요. 이제 웅성웅성 하는 게 어디로 가지? 좋았는데 또 한쪽에 아이고 잘됐어요. 영감탱이 일을 그렇게 시켜먹더니만 나는 이제 노비도 아니고 어디가 자유스럽게 우리 가족이 살겠다. 이렇게 맘먹고 있는데 아, 이 영감이 말이죠. 집을 잔뜩 가지고 와서 거기 모여있는 형들 새끼 꼬라고 새끼 잘 꼬거라 하면서 점에 하나씩을 준단 말이에요. 그만 생각하니까 뿔이 나. 아니 내일 부러진다 뭘 가는 날까지 저녁까지 일을 시키는가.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새끼 꼬락이 있으니까 새끼를 그냥 아무렇게나 엉성하게 꼬는 사람. 어떤 친구는 그래도 헤어지는 마당에 마지막에 참 잘 해드리고 끝까지 시키는 잘하고 해서 새끼를 튼튼하게 곱게 잘 만드는 친구. 그렇게 해서 이제는 그 다음날 또 보는데 새끼를 꼬면 새끼가 전부 다 다른 거예요.
영감님이 그런 거야. 아, 내가 하나 이 빨쳤다. 오늘 말고 내일 가거라. 너희들이 꼰 새끼로 부럭을 하나씩 만들어. 부럭이 뭔지 아세요? 망태기. 그러니까 새끼를 도와줄 같이 꼰 친구도 있고 엉성에 꼰 친구도 있고 곱게 꼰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새끼로 모두 망태기를 하나씩 만들었어요. 또 두 달 됩니다. 영감탱이가 끝까지 오늘 가라고 그래놓고 또 어기고 내일 가라고 이걸 하나 만들어 놓고 이게 뭔 짓이냐. 그 다음날 아침을 먹고 나서 광에 가서 광문을 또 열고 너희들이 어제 만든 망태기에 엽전을 오늘 담아가거라. 가져갈 수 있을 만큼. 난리가 났겠죠. 어떤 사람이 좋은 일을 맞을까요? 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도 내일도 끝까지 눈 감을 때까지 늘 살아야 된다는 교훈도 겁니다. 오늘 법문 마칩니다.